네, 배경이 화사하니 좋네요. <laughs> 제 주변에 이제 그 암과 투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사망하시는, 물론 여러분 주변에도 계시겠죠. 사망하는 경우를 보면 병원 대신에 한방이라든가 자연치유를 선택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지금 100세 시대를 살고 있는데, 그렇게 가능하게 된 것은 의학의 발전 덕분이잖아요. 그런데 한방이라든가 이런 것을 선택하는 건 우리가 그 100세 시대를 가져온 의학의 발전을 거부하는 거죠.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모든 건 타이밍입니다. 스티브 잡스도 자연치유를 선택하다가 너무 늦게 병원으로 왔죠. 그래서 의학의 발전을 거부하면 안 된다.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고민되시는 분들에게 꼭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또 우리가 해봐야죠. 영한 방향으로 지문을 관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지금 거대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일본 전체 인구의 29%가 65세라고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노동 인력이 부족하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배달은 늘어날 텐데 이제 트럭 운전자들이 부족할 걸 대비해서 큰 프로젝트를 그 동경과 오사카가 서울과 부산보다 100km가 더 긴데 그 구간을 여러분 회전 초밥집 가시면 컨베이어 벨트로 이렇게 접시들이 나오는 것처럼 컨베이어 벨트를 지어가지고 무인으로 그 화물을 수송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프로젝트를 지금 계획 중이고 이제 시운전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하는 그런 내용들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아, 물론 우선 어떻게 하는지 그 그림이 있으니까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음. 이런 그림이에요. 이게 이제 컨베이어 벨트처럼 해가지고 무인으로 그 배달이가 그 운반이 되는 거죠. 좀 지문을 공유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본이 계획 중이다, 뭐 계획 중이다 그럴 수 있는데 이걸 갖다가 하려고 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하려고 한다.
또는 뭐 할 것이다. 우리가 will을 대신하는 표현을 했고, 그다음에 자동화된 화물 수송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게 시스템이 이제 오늘의 주제니까 이거가 다시 나올 때는 the project, the effort. 그러니까 노력을 감독하고 하면 이상하죠. 이 사업을 이런 식으로 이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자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소하기 위해서인데, 영어로 우리가 이제 한영어로 바꿀 때는 이 문제를 무시하고 그냥 부족만 써야겠죠. 그다음에 이것도 같은 말이고, 그다음에 그 교통이라는 게 수송이라는 게 transport. 그다음에 뒤에도 보시면 transportation 두 개가 같이 쓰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거는 영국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 요거는 미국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 또 그런 차이가 있고. 그다음에 그 회랑 컨베이어 벨트 같은 걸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부르고, 그다음에 트럭 드라이버, 운전사들의 부족 문제를 이것도 같은 말에 지금 relieve 했다는 거나, 그다음에 make up for 보충하는 거니까 이것도 해소하는 거고, 여기도 보면은 대처하는 거니까 다 개선하기 위해서 그런 말이죠. 해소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fund하고 funding의 차이점이 있어요. Fund. Fund는 IMF, 그 International Monetary Fund 이런 것처럼 딱 정해져 있는 기금이고 funding하면 들어오는 돈이 제공되고 있는 그 소스를 강조할 때 계속해서 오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계속 들어갈 소요 비용이죠. 들어갈 그러니까 소요라 하죠. 소요 비용액은 이거죠. 총액이죠. 비용 총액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아까처럼 급등하는 급증하는 배달 수요를 대비하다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Cope with라는 게. 그다음에 이제 이 실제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 비디오 컴퓨터 그래픽으로 보면은 큰 바퀴가 달린 박스들이 아까 보였죠? 이게 이제 3차선으로 해서 자동으로 이제 간다 이거. 이, 어, 그, 이 시스템이 이게 시운전 들어간다 이렇게 하죠. 시운전에 들어가다 이런 표현이 있죠. Test run을 그냥 동사처럼 쓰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건 명사로 쓰였지만 test run 동사로. 그다음에 그래서 2030년 중반에 이렇게 씁니다. 2030년 중반 the mid 이렇게 해서 S 붙이고 본격 가동될 예정이죠. 본격 가동될 예정. 왜 full이라는 게 참 여러 가지 쓰일 수 있는데 그래서 본격이라고 써야겠죠.
그다음에 이제 누군가 이제 인터뷰를 또 해야죠. 관련 관계 인사가 굉장히 혁신적으로 해야 된다 이거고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이라는 것도 뭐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이런 것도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innovative 나오는 게 공부하는 우리가 이유죠. 그다음에 방식으로 해야 되고 그 노력이 아니라 이 사업을, 그죠? 이 사업을 감독하는 이것도 아까 같은 말이죠. 노동 인력이 줄어드는 것을 대비해서, 그죠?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이 사업이죠. 이 사업의 주요 개념이 뭐냐면 dedicated하고 헌신적인 이렇게 외우잖아요. 근데 전용이란 뜻이 있어요. 전용. 그러니까 헌신적인 건 사람이 이제 헌신적이라는 거고 이런 공간이라든가 이런 쓰면 전용이겠죠. 헌신한다는 그런 의미가 바뀌어갖고 전용 공간을 만들어야 되죠. 물류, 여러분이 이제 배달하면 뭐 그런 물류 회사들은 다 이게 이제 그 배달 차에 써 있죠. 물류 S를 꼭 붙여야 되고요. 물류 배송을 위한 전용 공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전용 공간은 24시간 자동화의 무인이죠. 그런데 이제 무인도 쓰지만 사람의 뭐 감독이 없이 이렇게 쓸 때도 unmanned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좋겠죠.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아까 똑같은 거네요. The effort, the project, the plan, 그죠? 이렇게 densely populated, 인구 밀도가 높은, 그죠? 그다음에 유사한 생각들이 고려되고 있다. 스위스하고 영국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유사한 계획도 좋지만 관련, 그쵸? 관련 사안들이, 그죠? 뭐 관련한 related 생각나죠. 여기서는 similar한 단어도 가능하죠. 그다음에 the plan 또 나왔고요. 그치? 그다음에 이 계획은 스위스에서는 involves 뭐에 관한 거다 이거죠. 그 지하 도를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the plan involves라는 단어를 아예 구조를 외워버리면 좋겠죠. 이러이러한 골자 이 계획은 이러이러한 내용이 골자다 이거죠. 그렇죠? 이런 내용이 골자. The plan involves. 그다음에 런던에서는 완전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오늘도 새로운 그 사업에 대한 지문을 관찰해서 우리가 견문도 넓어지고 또 그런 내용을 표현하는 표현도 넓혔죠. 네, 다음 시간에는 한영 방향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